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내일은 5.18 광주 민주화운동 23주기가 되는 날입니다.
네.
이 5.18 민주화운동에 대한 여러 가지 의미가 있겠습니다만, 민주, 평화, 인권도 생각하지만 우리 시민들의 공동체 의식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맞아요. 그때 당시 무서운 계엄군이라든지 무정부 상태 속에서도 저희들이 너와 내가 따로 없이 하나가 되어서 자유와 평화를 찾고자 했었던 그 시절이 바로 5.18 민주화 운동의 높은 정신을 기리는 시절이 아니었던가 싶습니다.
네. 네, 그 정신을 정말 잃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저희가 이런 공동체 의식을 실천하고 있는 분이라고 할까요? 예, 가정과 학교 생활에 적응하지 못하는 제자들을 정말 가슴으로 끌어안는 선생님 한 분을 모셨습니다.
이 선생님이 사재를 털어서 공동학습장을 만들었고요.
예.
또 그 공간에서 아이들과 먹고 자고 함께 지내는, 정말 너는 할 수 있어. 네가 잘하는 것이 분명히 있어.
아, 그래요. 예.
이렇게 격려해 주시면서 항상 용기와 사랑을 북돋아 주셨다고 합니다.
예, 이 선생님을 거쳐간 학생이 수천 명. 그 정도 <laughs> 된다고 합니다.
수천 명이요. <laughs>
학생들 각기 사연은 다르지만 그 학생들과 함께했던 관심, 사랑은 그 깊이는 아마 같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제자 사랑 얘기 들어보죠.
예, 아이들에게 관심과 변함없는 자상함을 보내주시는 영원한 맏형 박주정 선생님이십니다.
예.
반갑습니다. <laughs>
안녕하십니까? 우리 선생님 이 뵙기에도 아주 정감 있고 친근한 그런 <laughs> 인상이세요.
네. <laughs>
교직에는 지금 얼마나 계신 거죠?
올해까지 해서 11년째 된 것 같습니다.
예. 학교에 계시다가 최근에 이제 교육청에 계신다고요?
네.
예, 그 학교에 작년 3월 4일까지, 올해 3월 4일까지 있었고요.
예.
생활지도 쪽에 일을 좀 하고 싶어서 시험을 봐서 지금은 시교육청 중등교육과 생활지도팀에서 일하고 있습니다.
예. 교직 이외에 다른 일은 안 해보셨습니까?
저는 박사학위를 마치고 나서 삼성에 한 6개월 정도 근무를 했고요.
예.
네.
그리고 나서 저 역시도 늦게나마 방황을 좀 했습니다. 그래서 절에서 수도하는 <laughs> 짓을 한 2년 반 정도 하고 그리고 나서 교직으로 돌아왔습니다.
예. 예.
네. 아이들하고 함께 생활해도 매년 몇 시간 뭐 다 추억이 있겠습니다만 요즘 5.18 <laughs> 그때는 어떻게 되셨어요, 연세?
네. 아, 예, 고3이었습니다.
학생이셨겠죠?
아,
고3, 지금 이때쯤 됐죠.
예.
고3 이때쯤 됐는데, 그때 당시에 입시 때문에 정신이 아주 없었습니다. 근데 그 일이 일어나고 나서 한 5월 19일 정도 됐나요? 그때부터 저희들은 학교 선생님들께서 사실대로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지금 상황은 이러이러한 상황이다. 참 편견 없이 균형 잡힌 감각으로 그때 말씀해 주셔서 저희들은 지금도 생각하면 고맙게 생각을 합니다.
예.
왜냐하면 그 상황에서는 그걸 사실대로 말한다는 것은 굉장히 어려웠던 고 위험했던 일이었거든요.
예.
그랬었는데, 그래서 이제 저희들도 휴교를 하고, 저희들 주로 제가 주로 했던 것은 그 대학생 형님들이 그 시민들에게 나눠준 그 유인물 저희들 나눠주면서 그 의미를 그 전달했었던 일을 했었고요. 그러나 한 3, 4일을 지나고 나자 저희들이 그때 당시에 방림동 바로 105번 다리 옆에서 자치를 했는데 그 총탄이 이 벽을 뚫고 들어올 수가 있다고 우리 자취방 할머니께서 솜이불로 칭칭 감아가지고 저희들을 보호해 주셨습니다.
예.
근데 그러다가 5월 26일경부터는 도저히 광주에 있을 수 없는 위험한 상황이 돼가지고 전부 이제 고향으로, 제가 고향이 고흥입니다만은 고향으로 가기 위해서 벌교까지 걸어서 이렇게 갔었죠. 근데 참 지금도 생각하면 제가 그때 당시에 공부를 좀 더 잘할 수 있었는데 그때 저랑 같이 자취했던 그 고모 아들이라는 아이한테 그래도 집에 가서 공부할 요량으로 너 이 책 좀 가지고 같이 가자. 그리고 책을 짊어지고 한참 벌교까지 갔어요. 근데 그 아이가 책이 없어요. 그래서 너 그 책 어찌 버렸니? 그랬더니 지금 살지 죽을지도 모르는 판국에 뭔 책이 필요했냐고 땡겨붙답니다. 아이고. 그래가지고 고향으로 3일 만에 갔더니 그때는 그 보리 타작을 하고 있었어요. 근데 마을 사람들은 제가 다 죽었을 거라고 그런 생각을 했다고 그래요. 그렇지만은 그 당시에 우리 고등학생들도 그랬지만 우리 은사님들 그리고 대학생 선배님들 참 그 절제된 그 행동으로서 우리한테 보여줬던 것들이 저희들이 지금도 가슴에 남아 있습니다.
예.
근데 이제 선생님이 고등학교 3학년 때였잖아요. 저는 그 당시 고1이었거든요.
아, 그러셨습니까?
네, 그래서 학교 제가 이제 그 양동에 그 당시 중앙여고 다녔는데 집을 오려면 대인동 터미널을 지나와야 돼요.
그렇습니다.
근데 5월 17일 날, 오늘이죠. 5월 17일 날 이렇게 버스를 타고 오는데 터미널 주변에 공수부대원들이 이렇게 막 이렇게 깔려 있다고 그 당시에 <laughs> 표현을 하잖아요. 이렇게 배치되어 있더라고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걸 보면서 느꼈던 어떤 그 저항의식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이 참 많았고, 또 이제 그 쫓기는 학생들을 집에 이렇게 저희 집에 막 숨어 있고 그랬거든요. 이런 걸 보면서 제 삶 속에서 어떤 그 부당한 힘이라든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제가 이렇게 저항의식을 갖고 이런 계기가 되었던 것 같은데, 선생님은 그런 걸 겪으면서 지금 삶 속에서 어떤 영향을 받으시거나 그랬던 것 같아요.
그것은 알게 모르게 받았겠죠. 받았고 저희들이 흔히 그 당시에 대학교 다니는 형님들이 그 데모를 소위 한다 그러면 왜 형님들은 공부를 안 하고 저렇게 맨날 싸우고만 다닐까 했었는데 그 당시 아 이게 옳지 않은 것에 대한 어떤 대항하는 문화구나, 아 이렇게 해서 뭐가 좀 고쳐져 나가는 거구나라는 것을 느낌을 가졌고요.
예.
더 중요했던 것은 저희들이 한 달 정도 휴교를 하고 나서 학교에 돌아왔더니 쌍둥이가 그 학교를 우리는 다녔는데 그 중에 하나가 죽었어요. 근데 그 죽었던 그 사연들을 들으니까 그 당시에 우리 반 아이들이 그렇게 막 며칠간이나 우울해하고 울고 막 그랬어요. 그 당시 남학생들인데도. 그런데 요즘 들어서 어떤 학생들이 큰 일을 당해도 한 하루도 지나가지 않아서 그냥 잊어버리고 금방금방 넘어가 버리는 그런 것들 보면 참 아쉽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 예.
근데 그 당시 고등학교 때라 사실은 그리고 선생님들한테 대강 상황을 들었다고 하지만은 그런 상황에 대해서 어떤 판단한다는 게 상당히 어려운 상황이었을 건데 되게 이제 그때 상황을 지켜보면서 그때 어쨌든 아까 뭐 유인물도 뭐 나눠주시고 뭐 이렇게 하면서 약간 더 협조도 하고 결국 그러다 도망 다니고 이렇게 했는데 그때 했던 그런 기억들이 지금 그 학생들을 이렇게 같이 모아서 일하는 이게 뭐 공동체 생활하는 그런데 어떤 그때는 그런 생각 한 적이 없죠.
네.
근데 그게 어떤 계기가 됐을까요?
그렇죠. 그럴 수도 있죠. 우리됨, 하나됨, 그리고 같이 하는 어떤 삶의 모습을 그때 어쩌면 체득했는가도 모르겠습니다.
내일이면 23주기입니다.
네.
저희들처럼 겪었던 사람들은 20년이 흘렀지만 어제 일처럼 선명하게 보이는 그런 장면들, 그런 기억들이 있으실 겁니다. 네, 이렇게 세월이 흘렀듯이 교육계에서도 그때하고 지금하고 그 환경이라든가 학생들 많이 변화된 걸 선생님 옆에서 느끼시죠?
그렇습니다.
예.
흔히 말할 때 그 시대의 흐름이라고 우리는 그냥 치부해 버리고 맙니다마는 어쨌든 사람이 살아가는 것은 똑같습니다.
예.
방법과 수단이 있어서 좀 달라질 뿐이라고 생각하는데, 그럼으로써 우리가 흔히 교육을 하면서 아이들을 눈높이에 맞춰야 된다. 지금 옛날 그 시각의 눈으로서 자꾸 아이들을 나무리지 마라 라고 말은 하고 있습니다마는 그래도 좀 아쉬워요.
예.
그래도 아쉬운 게 근본은 변하지 않는 것인데 근본마저도 버리고 그 소위 그 바람처럼 흐르는 어떤 세월에 모든 걸 다 묻혀버리는 것 같지 않나 하는 생각을 늘 갖습니다.